안녕하세요. 주식톡톡 한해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상증자라는 재료를 활용해 매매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꼭 이렇게 하면 매매에 성공한다, 수익 낼 수 있다가 아니고요. 그동안의 사례와 경험을 통해 아, 보통 무상증자를 발표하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그럼 이렇게 매매를 해볼까 하면서 터득한 접근 방법 공유하려고 하니까요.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무상증자라는 재료가 떴을 때 투자자는 두 분류로 나뉘죠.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 그리고 보유하고 있지 않은 사람. 우선 보유하지 않은 투자자의 접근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무상증자가 발표되면 시장은 호재로 판단해서 보통 당일에 장대 양봉을 띄웁니다. 이 발표를 내부자가 아니고서는 일반 개미들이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미 주가가 부담스럽게 오른 상태에서 아, 이 종목이 무상증자를 발표했구나 뒤늦게 알게 됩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때부터 진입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언제 진입하면 좋을까요? 무상증자 발표 당일 저점에 분할로 매수를 하거나 종가 동시호가에 진입하는 것이 첫 번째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당일에는 보통 장대 양봉 후 윗꼬리를 다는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계속해서 위지윅 스튜디오를 예로 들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위지윅 스튜디오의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보면 무상증자를 발표한 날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이거든요. 노란색 네모친 부분이고요. 당일에 엄청나게 급등한 거 보이시죠? 이십사 퍼센트까지 뛰었다가 종가는 십삼 퍼센트 수준에서 마무리됐어요. 보통 이렇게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폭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십 퍼센트 아래에서는 매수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지윅의 경우에도 만약 종가에 진입했다면 뭐 아주 좋은 가격대는 아니지만 아주 나쁘지도 않은 가격대에 매수가 가능했겠죠. 자, 그런데 당일에 간만 보다가 진입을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눌림에 매수 기회가 또 옵니다. 보통 발표 당일의 주가보다 다음날 주가가 조금 눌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 사셔도 돼요. 다음날 주가가 눌리는 모습을 보이면 그때 산다. 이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위지윅도 차트 보면 마찬가지죠. 그리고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무상증자 발표 후 보통은 권리락 시점까지 꾸준히 주가가 우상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지윅의 경우 권리락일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이었고요. 그때까지 쭉 주가는 상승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네, 그럼 매도를 언제 해야 하는지 감이 조금 오시나요? 우선 권리락 발생 바로 전날, 지난 시간에 권리락일에는 가격 조정이 이루어진다고 했죠. 이런 거 복잡하고 신주에 대해 욕심도 없다, 이 회사의 미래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권리락일 전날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권리락일부터는 매수를 해도 신주 배정 권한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매도한 분들은 더 이상 무상증자와 관련해서 엮일 일은 없는 거죠. 무증 기대감만 먹고 나온 거예요. 그런데요, 권리락 당일에는 슈팅을 주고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요. 가격 조정이 이루어져서 가격이 반토막, 삼분의 일 토막이 나면 왠지 주가가 너무 싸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당일에 매매가 활발해지고 엄청난 급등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지윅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권리락 당일 고점에서 매도하는 방법을 제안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무증까지도 받을 수 있겠죠? 정리를 해보면 무상증자 발표 종목에 신규 진입하려는 투자자의 경우 매수는 발표 당일 저점에 분할로 매수하거나 종가 동시호가에 진입한다. 매도는 권리락일 바로 전날 하거나 권리락 당일 고점에서 매도한다. 결론적으로 무상증자 발표일 양봉만 노리고 끝내지 말고 그 이후의 시세까지도 노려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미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의 경우 말씀드릴게요. 이때는 나의 매수가가 중요합니다. 다시 위지윅을 예로 들어볼게요. 백 주를 만 칠천 원에 매수한 사람, 뭐 만 육천 원에 매수한 사람, 만 오천 원에 매수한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권리락일의 기준가가 오천삼백구십 원으로 조정이 됐고 이날 고가는 육천팔백칠십 원, 종가는 육천이백이십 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권리락 당일 주가 육천 원 수준에서 이 세 사람의 계좌 잔고를 한번 열어봤다고 치죠. 이때 팔지 말지를 결정을 하는 것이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어차피 권리락일에 팔아도 무증은 받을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판단의 기준은 평가 손익이 됩니다. 보세요. 만 칠천 원에 매수한 사람은 현재 백십만 원 손실, 만 육천 원에 매수한 사람은 현재 백만 원 손실, 만 오천 원에 매수한 사람은 구십만 원의 손해를 보고 있는 걸로 계좌에 찍히겠죠. 하지만 일 대 이 비율로 무증을 실시했기 때문에 현재 보유수량 곱하기 이를 앞으로 더 받게 될 거란 말이에요. 백 곱하기 이, 이백 주가 신규 상장 예정일인 일월 이십삼일에 들어오게 되는데 그냥 그날의 주가가 딱 권리락 기준가 수준일 거라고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사실 회사 실적이 좋다면 신규 상장 이후에 권리락 기준가보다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크죠.
아무튼 그냥 권리락 기준가인 오천삼백구십 원에 이백 주를 공짜로 받게 되고 그 가격에 바로 팔아버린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총 백칠만 팔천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까 그 평가손익과 비교해보는 거죠. 만 칠천 원에 산 사람은 육천 원에 팔고 무증을 받아도 손해네. 에이, 그럼 더 기다려요. 무증받고 그 이후에 주가 상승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근데 만 육천 원과 만 오천 원에 매수한 사람은 판단의 기회가 생기는 거죠. 아, 지금 팔까? 지금 팔고 무증받은 주식이 오천삼백구십 원 수준만 돼도 수익이니까요. 그런데 말했듯이 권리락일에는 주가가 굉장히 급등세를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로 육천 원을 들었지만 더 좋은 가격에 팔 수도 있을 거고, 그렇다면 팔고 무증받은 주식 매도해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주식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매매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공유해드렸어요. 뭐 실적이 좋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으면 머리 쓰지 말고 무증받고 계속 들고 가면 되고요. 확신이 없다면 권리락 당일 급등이 나올 때 당일의 평가손익과 권리락 기준가로 계산한 무증받을 금액을 비교해서 일단 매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해가 안 되시면 어렵지 않은 개념이니까 영상 넘겨서 다시 착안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매매법까지 설명드리면서 무상증자에 대한 내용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조만간 다음 주제로 다시 만나요.